서울 강남의 유명 백화점에 경찰이 출동하여 씨씨티비와 직원의 스마트폰을 압수하여 조사를 시작하였습니다. 경찰이 출동한 이유는 재벌가 사람들 서른여 명의 개인정보가 털렸다는 신고를 받았기 때문입니다. 경력 십오 년을 갖춘 명품 보석 딜러가 최근 문제가 된 강남의 백화점에 이직하였는데, 이 보석 딜러는 십 년이 넘는 기간 동안 수많은 명품 주얼리 브랜드샵에서 근무해왔고, 국내는 물론이거니와 및 해외 유명 재벌 가문의 사장, 며느리, 회장단 등 소위 큰 손을 전담 관리하면서 주요 재벌 고객들의 개인정보를 고객관리 차원에서 다이어리에 기록해왔습니다. 해당 다이어리에는 단순히 인적사항뿐만 아니라 기념일이나 기피하는 색상, 친구관계, 아주 작은 것부터 큰 것까지 세세하게 다양한 정보를 영업기밀로 수집해온 것입니다. 문제는 한 명품 보석 브랜드로부터 스카우트를 받고 강남의 유명 백화점에서 근무하게 되었는데, 해당 매장의 점장이 영업기밀이 담긴 브이아이피 리스트 다이어리를 넘기라고 한 것입니다. 그러나 고객들의 사생활인 만큼 그들의 동의 없이 넘길 수 없다라고 맞섰습니다. 문제는 그 이후부터였습니다. 점장의 지시하에 잘난 척한다며 동료들과 여러 직원들의 집요한 괴롭힘이 이어졌고, 우수사원으로 스카웃되었음에도 명함은 물론 매장 출입을 위한 지문 등록도 해주지 않은 것입니다. 출근한 지 일주일이 지난 지난 팔 일 매장의 지시로 출장을 다녀오는 동안 직원들은 해당 영업기밀 다이어리를 무단으로 꺼내보았고, 이것을 직원들끼리 돌려보는 것을 넘어 사진으로 찍어서 백화점 내 다른 매장 직원들이 참여한 단체 대화방에도 유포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무단으로 재벌가의 개인정보를 절도한 사실은 재미있게도 해당 점장이 직원과 말다툼하면서 내가 당신 노트 찍어서 다 공유했다 라는 말을 직접적으로 들은 것입니다. 멍청하게도 이 점장은 내가 범행을 저질렀소 라고 실토한 것입니다. 이에 개인정보보호법 위반 혐의로 고소를 하게 되고, 문제의 점장은 당일 곧바로 본사에 다녀온 뒤 퇴사를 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현재 경찰에서는 압수한 직원의 스마트폰의 포렌식을 통해 얼마나 고객정보가 유출되었는지 확인하는 과정에 있으나 이미 재벌가의 브이아이피 리스트는 공유된 것이나 다름이 없고, 만에 하나의 상황에는 온라인 커뮤니티에 업로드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된다면 단순히 퇴사만 하고 일이 끝이 날 것이라 생각한 멍청한 점장은 머리가 터질 정도로 스트레스를 받는 게 아니라 물리적으로 머리가 터질 수도 있습니다. 과거와 달리 재벌가가 에스엔에스도 하면서 자신의 일상을 공유하는 시대이긴 하나 여전히 재벌 가문의 개인적인 일거수일투족은 극비리에 행동하며 언론에 노출되는 것을 원치 않습니다. 현재까지는 강남의 모 백화점이라고만 뉴스에 나왔으나 해당 백화점과 해당 보석 브랜드의 실명이 공개될 경우 월 수백억을 쓰는 브이아이피들의 발길이 뚝 끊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